안녕하세요, 레슬링 팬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빅레드머신입니다. 오늘은 TKO 4분기 실적, 넷플릭스, 사우디아라비아 PLE, 라이백 복귀 관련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다 함께 즐겨봅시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TKO 그룹 홀딩스가 2024년 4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WWE는 올해 13억 9,800만 달러의 매출을 올렸습니다. 반면 UFC는 14억 6천만 달러로 소폭 앞질렀습니다. TKO는 2024년 9월 12일 WWE와 UFC가 하나의 브랜드로 합병했기 때문에 UFC도 포함되는 겁니다. 그리고 4분기만 기준으로 수익은 6억 4,220만 달러이며 작년보다 4,750만 달러의 순이익을 올렸습니다. 그래서 TKO의 매출은 전년도 대비 5% 증가했습니다. WWE의 매출은 3,290만 달러 감소한 2억 9,830만 달러를 기록했는데 이는 주로 대표 프로그램인 raw의 이전 때문입니다. 그리고 UFC의 매출은 6,110만 달러 증가하여 3억 4,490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WWE와 UFC를 포함한 TKO는 한 해 동안 전체 매출은 67%나 증가했습니다. 약 28억 8,400만 달러, 4조 1,422억 8,920만 원을 벌어들였고 순이익은 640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TKO 그룹 홀딩스의 CEO 아리엘 임마누엘은 2024년에 견조한 실적을 거두었다고 말하며 WWE와 UFC의 성공을 강조했습니다. WWE의 넷플릭스 진출은 회사의 큰 변화였으며 이 거대 스트리밍 업체는 단순히 raw를 방영하는 데 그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닉칸은 넷플릭스가 WWE 파트너십에 매우 만족하고 있으며 더 많은 콘텐츠를 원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늦어도 올해 말까지는 더 많은 WWE 관련 프로그램이 넷플릭스에 추가될 수도 있습니다. TKO 최고 재무관리자 앤드류 슬라이머는 올해 2025년에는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딱 한 번만 PLE를 개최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원래는 보통 코로나 팬데믹 기간을 제외하면 매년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두 번의 PLE를 개최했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한 번만 열리기 때문에 결국 2025 총 수익이 약 5,500만 달러, 한화로 789억 4,700만 원 감소하여 계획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대신 2026년에는 로얄 럼블을 포함해서 사우디아라비아에서 PLE를 무려 3번이나 개최한다고 언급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레슬보트는 브론 브레이커가 레슬매니아 41에서 인터컨티넨탈 챔피언십 방어전 경기를 펼치겠지만 1대1 싱글 매치는 아닐 것이며 WWE가 다자간 경기로 진행할 것을 논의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사다리 매치는 아니지만 triple threat 매치나 fatal 4-way 매치가 유력하다고 합니다. 비앙카 벨레어는 최근 트위터를 통해서 WWE Women's Tag Team 타이틀을 잃은 것에 대해 다음과 같이 입장을 밝혔습니다. 태그팀 타이틀을 가지고 책임을 지는 건 정말 큰 의미가 있었습니다. 저는 이 부문에 제가 가진 모든 것을 그 이상을 보여주려고 노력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옳은 일을 했기를 바랍니다. 저희 태그팀 부문은 뜨겁게 끓어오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걸 보는 게 너무 좋아요. 심지어 리브와 라켈도요. 저는 이 통치를 끝내고 제가 너무 자랑스럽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해냈어요. 달콤하면서도 씁쓸하죠. 하지만 누군가가 말했듯이 끝났다고 울지 말고 일어나서 웃어야겠죠. 그녀는 이 일을 하는데 지쳤지만 레슬매니아 시즌이고 우리에게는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제 그녀와 일리미네이션 챔버로 가요. 골뱅이 트리니티 파투 라고 언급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PW 인사이더는 3월 1일 캐나다 토론토에서 열리는 2025 일리미네이션 챔버에서 제이드 카길이 돌아올 것으로 예상된다고 보도했습니다. 2025 일리미네이션 챔버에서 트리쉬 스트래더스와 티파니 스트래턴이 팀을 먹고 나이아 잭스와 캔디스 르레를 상대합니다. 우선 트리쉬는 일리미네이션 챔버에서 경기를 치르기 전에 사전 답사로 스맥다운부터 방문할 예정입니다. 그녀는 2월 26일 트위터를 통해서 토론토에서 열리는 2월 28일 스맥다운에 참석하겠다고 언급했습니다. 라이백은 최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지금은 WWE에게 악감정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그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이제 빈스 맥마흔은 그곳에 없습니다. 그가 떠났기 때문에 저는 상황을 잘 극복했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최선을 기원합니다. 저는 지금 매우 평화롭고 건강도 되찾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은 잘하고 있습니다. 심각한 잘못은 바로 잡아야 하며 솔직히 말해서 더락이 나를 위해 개입해야만 무언가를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먹이를 달라 라고 언급했습니다.
트리플 H는 미국 유명 래퍼 트래비스 스캇이 2025 일리미네이션 챔버 PLE에 출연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트래비스 스캇은 지난 1월 6일 raw에도 출연한 바 있습니다. 2월 25일 WWE NXT에서 리키 세인츠와 제본 에반스 대 웨슬리, 이단 페이지의 태그팀 경기가 열렸습니다. 그런데 관중들은 리키 세인츠의 경기를 보면서 토니 칸은 실수했다, 토니 칸은 실패했다 라는 구호를 외쳤습니다. 이후 AEW 내부에서도 이를 알아챘습니다. 파이트풀 셀렉트의 숀 로스 셉은 관중들이 토니가 실수했다라고 외친 것에 대해 AEW는 전혀 신경도 안 쓰고 그냥 무관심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2025년 3월 11일 NXT 로드블록에서 NXT Women's 챔피언 줄리아와 NXT Women's North American 챔피언 스테파니 바케르가 맞붙을 예정입니다. 그러나 레슬링 옵저버 라이브의 브라이언 알바레즈는 줄리아가 현재 부상을 당했기 때문에 회복 시간이 필요하다고 언급했습니다. 줄리아의 부상 상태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부디 가벼운 부상이길 바랍니다. 전 WWE Women's 챔피언 출신인 재즈의 근황이 공개되었습니다. 그녀는 요즘 TNA 백스테이지에서 프로듀서로 활동 중이라고 합니다. 가장 최근 TNA 녹화 현장에서도 그녀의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공교롭게도 얼마 전 게일 킴이 주말 동안 재즈와 함께 시간을 보낸다는 글을 올린 적이 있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랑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합니다. 오늘도 한 사람의 한국 레슬링 팬이 더 생겼다면 성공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